서산대사의 오도송입니다. 머리는 백발돼도 마음은 그대로라. 이 내용을 옛사람이 일찍이 일렀는데 지금 듣네. 이 자리에 다구는 울음소리. 대장부가 해야 할 일 남김없이 마쳤노라. 자신에게 본디 있던 깨달음을 얻고 나니 눈에 보인 온갖 것들 다만 이뿐 달리 없고 천만금의 가치 있는 보배로운 대장경도 본시부터 알고 보면 글자 없는 텅 빈 종이.